제이십사 장 우리 주님의 재림과 천년왕국. 구약에는 오직 한 차례의 그리스도의 강림을 말씀하며 모든 메시아 예언들과 약속들의 성취를 이 강림과 연관 짓습니다. 신약은 예언의 관점에서 볼 때에 하나의 분리되지 않은 사건으로 나타났던 것이 역사적 결과에 있어서는 서로 구분되며 시기적으로 다른 두 사건으로, 즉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으로 분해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염두에 두면 신약 계시가 진전되면서 재림이 또다시 주님의 이중적인 나타나심으로 나뉘어서 초림과 재림 사이에 시간적 간격이 있었던 것처럼 재림과 제삼의 강림 사이에도 그런 간격이 있을 것이라는 식의 생각이 가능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구약의 예언에서 하나이던 것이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분해되어 간다고 보는 사고는 계시의 방법에 대한 기존의 지식과도 일치하는 것이며 심지어 역사적으로 볼 때에도 흡인력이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상 미래의 그리스도의 강림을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연속적인 사건으로 분리시키는 데 대한 타당성을 신약 성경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전 천년주의자들이 이 밖에 다른 문제들에 대해서 자기들의 이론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성경의 증거를 잘 이용할 수 있다 하더라도 이 문제만큼은 신약 성경이 그들에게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스도의 미래의 강림은 분리되지 않은 하나의 행위인 것입니다. 그것은 둘로 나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어디에서도 암시해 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이 천년왕국의 개념에 접근한 것으로 기대할 소지가 있는 것도 주님의 미래의 강림의 문제와 정확히 동일선상에 있는 것입니다. 그 잠정적인 천년왕국을 세상의 최후의 상태와 자연스럽게 구분짓는 유일한 방법은 그것들을 각기 예수님의 재림과 제삼의 강림에 걸려있는 것으로 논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기독교 종말론자로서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불가피했습니다. 유대교의 묵시 문학가는 다가올 영원한 세상 바로 앞에 천년왕국이 있을 것을 상정하면서도 아주 자연스럽게 단 한 번의 메시아의 강림만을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천년왕국만이 메시아적이요 메시아의 강림 이후의 일은 아무런 기능도 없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리스도로서의 예수님이라는 인물이 종말론 전체의 중심이 되기 때문에 매 중요한 사건의 전개에 있어서 그의 나타나심과 활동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두드러져야만 했습니다.
그러므로 다가올 세상과 구별되는 천년왕국에 대한 믿음이 불가피하게 두 차례에 걸친 미래의 강림 교리를 산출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하는 것이 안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교리가 신약 성경에는 낯선 것이라는 사실만으로도 그 가르침을 반대할 강한 증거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시종일관 그리스도의 한 차례의 강림이 그저 잠정적인 질서에로 들어가도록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절대적인 완성과 연관되고 있는 것입니다. 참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이하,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 십사 장 육십이 절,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육 장 사십 절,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 삼 장 십삼 절, 오 장 오 절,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칠, 팔, 구 절, 디모데후서 일 장 십팔 절, 사 장 팔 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이십팔 절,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이하 십삼 절. 참조. 전 천년설이 그리스도의 강림에 대한 신약의 가르침에 기원을 둔 것이 아니라면 과연 그 실질적인 뿌리는 무엇입니까? 이 문제에 답하면서 네 가지를 언급하고 간략하게 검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그 이론은 신약 성경 시대 혹은 그 이전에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유대교 종말론의 한 특정한 체계에 그 전신이 있습니다. 둘째, 그것은 구약의 종말론적 예언들의 문자적 성취를 증명하려는 강렬한 바람에서 힘을 얻습니다. 셋째, 그것은 이 세상에서의 하나님 나라의 보편적인 확장이 현재의 상태와 현재의 질서에서는 이루어질 수가 없을 것이라는 두려움을 경감시키기 위해서 채용한 것입니다. 넷째, 그것은 신약의 여러 구절들을 근거로 삼는데 대부분의 구절들이 이중적인 부활을 가르침으로써 천년왕국을 상정하고 있다는 식으로 봅니다. 유대교에는 두 가지 형태의 종말론적 안목이 있었습니다. 그 하나는 고대의 이스라엘 민족의 소망으로서 주로 이스라엘의 운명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더 고차원적인 형태의 안목이 존재했는데 그것은 피조세계 전체의 운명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전자는 이 땅을 현장으로 삼으며 후자는 현 세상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세상을 현장으로 삼습니다. 그런데 특정한 묵시 문헌 가운데서 이 두 가지 체제를 서로 타협시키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즉, 한 가지 체제를 수행하는 것이 다른 또 하나의 체제를 따르는 것으로 보아서 민족적 지상적 소망이 기간이 한정되어 있는 사백 년 또는 천 년 잠정적인 메시아 왕국에서 성취되며 그것은 또한 만물의 영원한 상태로 끝을 맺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종말과 다가올 세상의 종말은 서로 뒤섞이지 않으므로 그 둘이 시간적으로 연속되는 순전히 기계적인 원리로 한데 엮어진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 같은 유대교의 타협은 그것이 나타난 그 분파의 영성이 결핍된 사실에 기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구약의 소망이 외형적이며 지상적인 형태의 종교적 표현과 순진하게 결부되는 현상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구약은 영적인 것이 외형적인 것 속에 쌓여 있다고 봤습니다. 후기 유대교 사고에서는 영적인 것과 감각적인 것, 다가올 세상과 속한 것과 이 세상에 속한 것은 서로 분명히 구분되어 있다고 보았는데, 그것이 저지른 과오는 이러한 대안을 두고서도 스스로 영적이지 못하여 다가올 세상을 결연하게 선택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같은 정신이 유대교로부터 초기 기독교 교회로 들어왔다고 믿는 것도 일리가 있습니다. 초기 기독교 교회도 기독교 천년 왕국론의 형태로 기존의 유대교의 가, 그 가르침과 대응하는 교리를 산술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근거로 해서 영적 자세가 결핍되어 있었다는 것이 이 천년왕국론을 기독교적 풍토에 옮겨 심게 된 유일한 원인이었다는 식으로 생각한다면 그건 잘못입니다. 여러 경우에서 이보다 더 고상하며 상대적으로 더 나은 동기가 작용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미 말했듯이 구약은 하늘에 속한 영적인 것들을 전달하기 위하여 지상적이며 영원한 형식들을 사용합니다. 구약 성경에 충실하고 그 절대적 진실성을 깊이 확신하게 된다 하더라도 그 성경의 모든 범위가 문자적으로 성취된 것으로 보고자 하는 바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영원한 세상이 이에 대한 전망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천년왕국에서 그런 성취의 영역을 만들고자 하는 바람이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고에 대해서는 신령하지 못하다느니 편협한 사고를 가졌다느니 하는 낙인을 찍기보다는 오히려 이런 것을 통해서 분명히 드러나는 강건한 믿음을 칭송하여야 마땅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믿음은 잘못 오도된 믿음이라고 믿습니다. 그것은 구약적 형태의 계시가 지니는 더 깊은 영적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또 이 점에 대한 신약 성경의 지도를 따르지 못한 데서 오는 것입니다. 구약의 기자들도 어느 정도는 그들이 사용하는 진술의 현실적인 표현들이 지니는 상징적 의미를 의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 장 일 절의 약속 같은 경우는 여호와의 집의 산이 산 꼭대기에 설 것이라고 말씀하는데 이것이 상징적 표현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그러나 좀 더 넓은 의미에서는 구약의 의식 자체가 어쩌면 그런 것들을 문자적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예컨대 같은 이사야의 예언 가운데에서 열방이 성전의 사내로 흘러 들어오는 것으로 묘사하는데 신약에서는 그런 경우에 영적인 영역에서 그 성취를 찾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넓은 의미로 보아서 신약은 그 자체를 선지자적 계획의 완전하고도 참된 실현으로 간주합니다. 신약이 영적인 의미에 집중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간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영적 의미에 집중한다는 사실 덕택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신약은 어디에서도 구약에 대하여 별로 정당하게 대하지 못했다는 느낌을 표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예언이 영적인 형식으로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성취는 구약에 대해 요구하거나 생각할 수 있는 범위를 훨씬 뛰어넘는 그런 성취입니다. 그 자체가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만일 오로지 구약만을 근거로 해서 예언 가운데 어떤 부분은 문자적 성취를 요함으로 천년왕국을 상정하게 되며 또 어떤 부분은 새 언약의 영적 발전을 통해서 충분히 성취되었다는 식의 결정을 내리려 한다면 그것은 영적인 방향으로 전개되어 나가는 모든 과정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또 스스로를 해명하는 계시 자체의 권리를 무시하는 처사일 것입니다. 여기서 유일한 안전 지침은 바로 신약 기자들의 가르침입니다. 신약 기자들이 어느 특정한 예언들을 아직 문자적, 실제적 성취를 기다리고 있다고 가르칠 경우에는 오직 그럴 경우에만 그런 성취를 기대하는 것이 정당합니다. 또 그런 성취를 이루어내기 위해 과연 천년왕국이 필요한가 하는 것을 문제 삼는 것이 정당할 것입니다. 예언의 문자적 의미를 무조건 주장하는 것을 천년왕국을 지지하는 기초로 삼는다면 그 기초는 허약한 것일 뿐 아니라 실제로 불가능한 기초밖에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사실상 아무리 급진적인 천년왕국론자라 할지라도 천년왕국이 실현되는 과정에서 기대할 것과 기대하지 않을 것을 서로 구분합니다. 구약만을 근거로 삼으면 그런 구분은 정당성이 없습니다. 선지자들은 성전과 제사장 제도와 희생제사 체제의 회복을 그 백성의 팔레스타인 복귀와 예루살렘 성의 중건과 똑같이 매우 강하게 선포했습니다. 게다가 구약이 이런 것들의 성취가 영원한 타당성을 가지며 또 영구히 그런 회복의 상태를 유지할 것이라고 예언했다는 사실은 심각한 난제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므로 일시적이며 외형적인 형식을 취한 그 천년왕국을 통해서 구약 예언의 문자적 의미를 실현시키려는 시도는 아무리 잘 보아도 그저 절반밖에는 이루지 못하는 방법에 불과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천년왕국에 대한 신념에 기울게 되는 세 번째 이유는 기독교가 지극히 절대적인 의미로 세상을 중생시킬 것이며 우주가 그리스도의 지배 하에 들어올 것이란 약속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같은 약속을 극단적으로 절대적 의미로 취하게 되면 현재의 도구나 체제는 그 약속을 실현시키는데 부적합하다는 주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건 지극히 정상적인 추론이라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런 식으로 정의된 약속에는 영원한 질서와 관련된 철저한 종말론적 조건들이 게재되기 마련입니다. 또 현재의 도구들이 그런 종말론적 조건들을 산출해낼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은 교회가 채용하고 있는 복음의 방법론과 도구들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현재 복음의 도구들은 그런 목적으로 주어진 것이 절대로 아니라고 봅니다. 오직 세상의 종말에 하나님이 종말론적으로 개입하시는 것만이 그런 일을 이룰 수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강림에는 점진적인 발전도 심지어 초자연적인 현상의 진화로도 모자라는 시점이 있습니다. 그때에는 오직 급작스러운 대재난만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실현시키는 초자연적 과정은 두 가지 성격을 지닙니다. 첫째는 발전을 통해서 역사하고 그 다음에는 위기 속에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째서 그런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얻어지는 목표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 분명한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두 가지 점에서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 대재난을 통한 하나님의 개입은 영적인 부분 이외에도 우주의 물질적 부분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이 창조되는 것입니다. 둘째, 영적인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점진적으로 발전하는 하나님의 초자연적 활동은 절대적인 결과가 아니라 오로지 상대적인 결과밖에는 산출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을 위하여 현재의 도구들과 진행 방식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며 또 기대해서는 안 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이런 구분 속에서 분명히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우주를 물리적으로 변화시키는 일은 현재의 도구들을 실현시킬 수 있는 영역 밖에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아무리 복음화가 완벽하게 이루어져도, 아무리 사람들을 회심시키는 일에 성공을 거두어도, 사회적, 정치적 삶을 아무리 완벽하게 재건한다 해도 그것으로는 자연의 구성요건 자체를 변화시킬 수도 없습니다. 코스모스, 즉 우주 안에서 역사하는 물리적인 악의 세력을 완전히 제거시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일 그런 것으로 우주를 새롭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종말론 전체를 부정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분명한 점은 반드시 잠정적인 천년왕국의 질서를 상정해야만 그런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의 완성과 다가올 세상의 도래만이, 오직 이것만이 여기서 필요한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복음화의 문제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완벽하고 완전한 종교적, 도덕적 결과를 기대하지 않는 한 현재 초자연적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용되고 있는 방법들과 도구들이 그 임무에 지극히 합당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분리된 강림과 천년왕국의 질서의 후원 아래 전혀 새로운 활동 양식이 개시될 것을 요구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로서는 이 세상에서 이루겠다고 약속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복음에게, 복음에게 있음을 신뢰하는 것이 안전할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복음 전도를 근거로 해서 천년왕국을 바라는 사고는 부분적으로는 현 세대에서 기독교의 영향을 통해서 되어질 이 세상의 모습에 대해 지나치게 과장된 낙관적 사고를 갖는 데서 연유합니다. 그리스도의 편에 정열해 있는 세력들이 생의 모든 영역을 완전히 장악하게 될 그런 이상적인 상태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런 신념은 비단 전천년주의적 체제에서만이 아니라 다른 상태에 비해서 다소 완전하며 더 신령한 그런 천년왕국이 그리스도의 재림 이전에 올 것으로 보는 그런 사람들의 논리에서도 나타납니다. 후천년주의 입장. 그들은 현재 교회에서 역사하는 능력들로 말미암아 그런 천년왕국의 상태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면서도 그 상태를 우리가 살고 있는 불완전한 세대와는 다른 무언가 이상적인 조건을 지닌 시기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기에 성경이 과연 이런 것을 기대하는데 충분한 근거를 제공해 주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심지어 천년왕국론을 부정하는 자들이 계승해온 그런 소망이 지닌 터무니없는 이상주의가 어느 정도는 전천년주의의 신념이 그렇게 활기에 차게 되는데 기여했다고 말하고 싶은 유혹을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때문에 성경이 아무리 하나님 나라의 미래성에 대하여 이 세상에 소망을 두도록 우리를 격려해 준다 할지라도 그런 안목에는 본래적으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성경이 이 점을 잊지 않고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어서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의 방법을 벗어나지 않도록 해주며 또 오직 다가올 세상만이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을 이 세상에게서 기대하지 않도록 해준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모든 민족이 반드시 복음화되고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와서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며 천국이 큰 나무로 자라나며 또 누룩이 그릇 전체를 부풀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현상이 세상의 종말 이전에 죄와 악의 권세가 완전히 제거되는 그런 시기가 있을 것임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심지어 전 천년주의 내지 아, 후 천년주의의 가장 선봉에 서 있는 사람들도 이 점은 인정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점진적인 확장이 한계가 없을 것을 말씀하는 것 같은 그 하나님 나라의 비유들이 알곡과 가라지, 좋은 고기와 나쁜 고기가 심판의 날까지 함께 섞여 있을 것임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하나님 나라의 중단 없는 전진의 계획을 정리해 줍니다. 또 온 이스라엘의 구원과 모든 민족들을 기독교화하는 것을 그 목표로 지정해 주면서도 동시에 종말의 때에 즈음하여 악의 권세가 그 힘을 강하게 모으며 보통 적 그리스도라 불리는 죄의 사람, 불법한 자를 지도자로 삼아서 최악의 발악을 할 것을 가르칩니다. 전자의 진술이 후자의 진술과 모순이 되는 것으로 보는 사고는 전자의 진술을 기계적으로 편협적으로 과장되게 해석한 데서 오는 것입니다. 그런 사고를 가지게 되면 이 두 가지 상이한 내용을 두 가지 서로 구분된 기간으로 분리해서 적용시키는 것이 필요하게 생각되게 합니다. 여기서 어, 그런 식으로 시간적 구분 원리를 적용시키는 일은 그것과는 다소 다른 유대교 묵시, 묵시론의 목적과 방법론을 반복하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유대교 묵시론이 천년왕국의 관념을 수단으로 해서 지상의 상태와 초지상적인 종말론적 상태를 산뜻하게 구별하려 한 것처럼 동일한 천년왕국의 관념을 사용해서 이제 악의 권세와의 미결된 싸움의 과정과 그리스도의 대의가 완전한 승리를 거두는 과정을 서로 분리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서로 양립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것을 조화시키기 위해서 그런 기계적인 방법을 도입하는 것을 정당화시켜주지 않습니다. 기독교가 이 땅에 끝까지 확장된다고 해서 기독교 자체, 자체의 품속에서 점진적인 배도가 있을 것이 배제되는 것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에 심판의 날은 분명히 그 명칭이 시사하는 의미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곧 그때에 존재하는 세상의 상태 속에 두 가지 면의 신적 개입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때에 활동하는 선과 악의 세력이 그대로 처리될 것입니다. 전 천년주의자들이 주로 근거로 삼는 성경 구절들은